도라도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해야지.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인간은 다 거기서 거기야. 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수한다.
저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어... 딜러 유저세요? 그렇군요. 그럴 수도 있죠.
저 위도 원챔이에요.
원래 세상은 양보하는 세상이라고. 예. 하하하. 이거 이기면 제라툴 유튜브 올라가나요?
아하, 아하, 아하. 어?
아하하하.
근데 저기 묘리 있는데요? <laughs>
요리, 아, 정크랫 원챔 아닌가요?
네, 유튜버.
아, 그건 우리 개주, 개장수 형님이 잘라, 잘라줄 겁니다.
사,
예.
근데 묘리가 아까부터 진 거를 본 적이 없는데요?
삼, 이, 일.
<laughs>
공격이 시작됩니다.
그걸 우리가 역사를 써내려 가는 거죠. 예, 예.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역사는 항상 쓰는 거라고. 라이트 이죠, 라이트.
왼쪽에서 방벽 부서지네요.
형님들 슬슬 코너 쪽에 다가오면은 이제 슬슬 이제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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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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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라툴! 나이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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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내려와야 돼요, 내려와야 돼요. 호그 형님들 내려와야 돼요.
내려왔어요?
자, 호그 형님.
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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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던졌어, 아나, 개 던졌어. 한 번 더 끌게, 끌게, 끌게.
어, 다 잡, 잡았는데? 잡았는데?
야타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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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피, 야타피, 야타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자, 호그 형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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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내려와서 우리 포커스.
오른쪽에 정크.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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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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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누구야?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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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 머리 끌었어, 머리 끌었어, 묘리, 머리 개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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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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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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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아니, 무리해야 돼, 무리해야 돼. 왜냐면 묘리를 잡을 수 있기 때문이야.
자,
모리.
아, 그래, 무리, 무리, 묘리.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 혼자 불타. 아!
자, 자, 다음 턴에 이제 집결 돌릴게요.
이번에야말로
아스르모스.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 좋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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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자, 윈스턴 이렇게 밀어내고, 밀어내고. 와, 잠시만, 겐지, 겐지 공 빠졌다.
좀 빼자, 좀 빼자, 좀 빼자, 좀 빼. 어, 이거, 이거, 이거 좀 아닌 것
그거는 무시할 수가 없어.
겐지.
같아. 이게, 이게, 나이스.
킬인데 우리 호그 킬, 국장님. 오, 우리 라툴? 설마 이걸 라툴이가?
아, 저희가 오인궁을 한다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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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야, 이 층 가, 이 층 가, 이 층 가, 버려, 버려, 이 층 가, 이 층 가.
어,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가세요. 이 층 가세요. 이 층 가세요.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이 층 가자. 이 층 가자 얘기했어.
어, 떨어지고.
지옥에서 돌아왔다.
아나 원피.
그.
오, 이거 끌었네.
위치 변경.
오케이, 오케이.
아나 원피 오른쪽에.
겐지.
아, 깨비 깨비 깨비.
아나 피.
아비 필요해. 안 한번 끌어줄게.
아, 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한번 가보자. 가볼까? 가볼까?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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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와 씨발 파열해.
야, 이게 이게
나 왜 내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자, 자, 아 진짜 이거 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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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고. 예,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카운터를 좀 쳐줘야 되거든.
이번에야말로 끝을 내주지.
아, 이거 에반댕.
야타.
에반댕.
빠, 빠져요, 빠, 빠져요.
에라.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일 인궁 했어.
야타 피.
간다.
야, 야타 야타, 야타. 난 모르는 일이라.
와, 잠시만, 괜찮아, 괜찮아. 근데 우리 그렇게 많이 안 녹았어. 나이스.
점프
야, 우리 쪽 겐지 있어. 우리 쪽 이 층 겐지 있어?
다시 또 브리.
야, 오른쪽에 점프 온다.
겐지군 빠졌으니까 다시 또 브리. 이런 게 바로 뇌지컬.
여기 겐지 있었는데, 이 층 쪽에?
지옥에서 돌아왔다.
어, 여기 있다. 뭐야?
어, 따니까?
아니, 뒤라고 하는데 나 어딘지 몰라.
나 말해줬어.
죽음을 맞이해라.
빼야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끌었는데 미안해. 개 미안해.
넌 강해졌다. 돌격해.
또 앞뒤. 겐지 피.
우리 뽕 받았다.
야타 짤.
뽕 없어? 뽕 없어?
괜찮아요, 라투리 형.
겐지 피.
자, 자, 형님들 우리 이 분 남았고
겐지 끌었어. 겐지 끌었어. 겐지 개피, 겐지 필! 잡으러 가봐.
위치 변경.
뽕겐지가
왼쪽에 있어, 왼쪽에.
안 돼, 안 돼, 안 돼.
이제 까봤 한 이십팔 초 남았을 때 나, 올 거예요.
확인. 아, 여기서 자리 잡기 되겠다. 어쩔 수 없다.
이거 나 쟤네 나누 어? 어?
어이구.
어? 어?
겐지 이 층.
아, 노리 형님이 은근 잘해.
오케이, 나이스. 잘 잘랐다 이거.
야타 앞뒤.
이것이 나의 저주.
음, 나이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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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한번 조금 앞으로 당겨보자. 호구님도.
아, 안 돼.
야, 오른쪽에 갈렸는데, 오른쪽.
탱커, 탱커, 오른쪽.
어둠으로부터
야, 이거 역관광, 역관광, 역관광. 괜찮아요.
아, 제발. 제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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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걸 살아? 야, 정크피.
거, 거점 홀딩?
버티면서 해봐, 버티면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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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투 형님 영어 같이 어, 야, 괜찮아, 이거. 많이 좆된 부분?
남은 시간
많이 좆 안 된 부분, 많이 좆 안 된 부분, 많이 좆 안 된 부분.
야, 타짤.
어, 한 방에 좆. 나이스.
야, 겐지피.
아, 윈스 개피, 윈스 개피. 겐지, 겐지 개피. 야, 야, 성원아 잡아봐. 나 뒤져. 성원아, 성원아 뒤져. 성원아.
어, 그, 그 치명상, 치명상 누구야?
성원아 원, 성원아 원.
치명상 누구야?
성원아 피, 성원아 피.
안 가?
아, 저 성원아.
나이스.
형님들 마지막에 이제 집결까지, 집결까지 하면은 완벽, 완벽한데 완벽.
야, 나도, 아.
어어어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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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쟤네 겐지궁 있을까요, 없을까요? 퀴즈? 퀴즈?
야, 이 층에 정크 올랐다.
모르겠어요?
남은 시간 십 초.
그 앞에 저기.
야, 정크피.
이 층 견제, 이 층 견제 중, 이 층 견제.
아, 왼쪽 이 층 위도, 왼쪽 이 층 위도.
위도우 나왔다.
야, 위도 바피, 위도 바피, 위도, 위도, 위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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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하나, 하나 야, 뒤에 다.
나이스, 가자.
야, 투리 형, 가자!
아, 걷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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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걷자, 왼쪽.
야, 여기서 다 잘리면 레전드, 여기서 다 잘리면 레전드.
레전드는 만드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지옥에서 돌아왔다.
나 위도 영 점 일 초 등장했다. 야, 드디어 원챔. 영 점 일 초 등장했다, 영 점 일 초.
점수 영 대 일. 공수 변경.
작전을 시작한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라투리 형 혹시 저 썸, 아니 그니까 스샷 찍게 잠시 제가 라 제라, 아니 그니까 리퍼를 양보하면 안 될까요? 아, 한번 뺏어보고 싶어가지고. 되는 안 되, 안 되겠죠. <clears throat> 차가우시네. 근데 형님 제가 힐러 중에서 제일 못하는 게 메르시거든요. 우선 해볼게요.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뭘 꿈을 대는 거냐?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앞으로 수행할 임무를 시뮬레이션하여 가능한 결과를 모두 산출하겠습니다.
나는 왜 오리사인가?
화물을 옮겨.
왜 저 정크, 정크 씨발 따가닥따닥 소리해. 우리 바로 기지 앞에 뭐 깔았어?
오케이. 파르시 컴 컴 컴 메르시 컴 어디?
안녕하세요. 사, 삼,
거기 있군요. 오케이.
바로 앞에 뭐 깔았어? 나 말했어. 나 뚫려?
화물을 옮겨.
나 뚫려? 어, 어, 뚫렸어?
화물은 내 거야.
다행이야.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야, 한조 떨어뜨렸어 우리 사람.
제 방벽뒤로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아니네. 야, 점프 안
형님 십자가 좀 보여주세요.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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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
야, 야, 아.
한조 뒤에 위층에 있다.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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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파, 나 아파, 나 아파. 파란이 나 너무 아파.
괜찮아. 견뎌.
뭐, 뭐, 뭐야, 나왔어요.
당연한 결과.
못 걸었어요, 못 걸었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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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밑에 나
미안해요.
하나 하나 피해.
태워줘. 파란이 얼굴, 얼굴 보여줘.
어?
미안해, 끌어서 다시.
잠시만, 나, 나 좀 넣어줘.
우리 사, 우리 사, 우리 사, 우리 사.
오른쪽에 야타.
타오르는군.
맥크리, 맥크리, 여기, 맥크리, 여기. 아, 맥크리.
괜찮아, 괜찮아.
맞이해라.
살려줄까 말까, 살려줄까 말까, 살려줄까 말까.
아유, 이거. 화물 밀어, 화물 밀어.
빨리 말해봐.
일단 화물 밀어, 화물 밀어, 화물 밀어.
뭐야?
살려줄게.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미안해, 얘들아. 내가, 오, 야, 우리, 우리 사를
아, 제라툴 살렸어야 되는데. 미안.
죽음을
나 싫어하지 마요.
해보면서.
버텨내면
야, 이거 이번에
싫어하지 마요.
강해진.
나 이 실험.
그래 와.
나 멜시 실험 쓰고.
이제야 좀
아,
잘못
마음에
왜, 왜.
살렸다? 나 실험 쓰고.
드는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번에, 요번에 파르시, 요번에 파르시. 잠시만, 파, 파란 형님. 대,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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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보여줘.
아 예.
나 맥크리한테 하나.
이 층에 힐러들
죽음을 맞이해라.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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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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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야, 맥크리 떨어뜨렸어. 아인가?
우리 사, 우리 사, 우리 사.
맥크리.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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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나이스. 야, 맥크리 떨어뜨렸어 이번에.
나이스 부활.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나 밀려났어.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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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자, 할머니, 할머니, 맥크리 봐, 맥크리 봐, 맥크리 봐, 할머니, 파란색.
맥크리 잡으러 간다.
엠씨 간다, 엠씨 간다.
진짜.
지옥에서 돌아왔다.
나 반벽들 같이 해놓는 중.
위치 변경.
우리 사, 우리 사, 우리 사, 우리 사, 우리 사.
야, 타우디인데?
자, 자, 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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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거야? 아니, 뭘.
유튜브지, 유튜브지, 유튜브지.
나이스.
이게 유하지.
이런 게 바로 유아죠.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근데, 이건 좀 애, 애, 아이.
여러분 나 좋아요.
최고의 플레이.
아, 좀 애매했나? 아, 그럴 수도 있. 나투리 형 마지막까지 끝까지 남아있을게요.
근데 저 나뚜 형 처음 보는 거니까 좀 넣어주면 안 될까요? 제발. 사랑해요. 아유, 카드가 없네. 예.